기본적인 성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본인의 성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이요.
네. 생년월일만 아시면 돼요.
뭐 생년월일.
네. 그 대신 이거는 양력 생일로 해주시는 게 정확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류화정입니다.
네, 선생님. 아, 오랜만에 뵙는데 선생님 얼굴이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laughs> 살이 너무 쪘단 소린가? <laughs>
아닙니다. <laughs> 얼굴이 좋아 보이시고 좋은 일 많으신가 봐요.
좀 바빴어요.
어, 바쁘셨구나.
바쁘기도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네. 어, 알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다녀오신 데는 어디예요?
마이산,
마이산? 마이산이 어디 있는 거죠?
진안에 있어요. 전북 진안.
아, 전라북도 진안?
네, 마이산 다녀왔고 가장 최근에는 일출기도 금정산 정상에 다녀왔습니다.
어, 네. 금정산이면 저기 부산, 아, 네.
부산. 네, 새벽 기도 갔다 왔죠. 인시기도.
알겠습니다. 이렇게 전국 방방곡곡 좋은 곳을 많이 다니시는데, 이번 시간에는 좀 색다른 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사실, 요즘 MBTI라 그래가지고, 네, 그 성격 유형 검사 같은 걸 좀 많이 하세요.
네. <laughs> 그쵸. 네네네.
근데 이게, 16가지로 분류가 되는 이 사람의 성향 같은 건데, 이 사람의 성향이나 특성 같은 거를 선생님께서도 뭔가 이 선생님만의 방법으로 판단하는 게 있으시다고요.
네. 물론 있죠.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무당은 신점 위주로 사람을 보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이 이제 나의 어떤 유형인가 이런 걸 알고 싶을 때 기본적인 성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네. 음, 음. 본인의 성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이요.
네. 생년월일만 아시면 돼요.
뭐 생년월일, 네.
네. 그 대신 이거는 양력 생일로 해주시는 게 정확해요.
아, 양력 생일로.
예, 요즘 젊은 애기들은 양력 생일을 많이 하죠.
네. 본인의 음력 생일을 몰라요.
그렇죠.
네, 저도 몰라요.
양력 생일을 많이 <laughs> 하니까.
네. 네.
그러면 이 양력 생일을 가지고 우리가 숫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하나 더 하는 거예요.
음, 네.
1970년생 같으면 1 더하기 9 더하기 7 더하기 0. 1월 1일 같으면 거기다가 1 더하기 1 하면 두 자릿수가 나온다?
음, 1 더하기 1. 아, 음,
그럼 이 두 자릿수를 또 합치는 거예요. 그럼 한 자릿수가 나와요.
음,
그럼 무조건 9로 9가 마지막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수가 더했을 때 1번이 나오고 끝번은 다른 사람 뭐 더해봤을 때 9번이 끝이라는 거지.
아, 다 더했을 때.
더했을 때 두 자릿수가 나오면 무조건 합쳐서 한 자릿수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한 자릿수 중에 최고 높은 수가 9라는 거예요.
어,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6하고 4가 나오면 10이 되는데 그 1하고 0하고 또 더하니까 1이 되는 거.
1이 되죠. 그렇지? 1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1에서 9번까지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음,
이거를 뭐 타로나 어떤 별자리점이나 뭐 그런 데서 흔히 하는 얘기로 소울 넘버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네, 소울 넘버.
그리고 예전에 제 같은 경우에는 마니또 찾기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 친구하고 나의 성향을 맞춰보는 숫자 그런 걸로 해서 이거를 또 많이 한때 이용한 때가 있었어요.
음, 네. 음, 음. 이게 그러면은 MBTI가 뭐 예를 들어 뭐 ENTP, 뭐 ENFJ 뭐 이런 식으로 다 다른데 이것도 숫자마다 그럼 좀 다 다르겠네요.
그렇죠? 네네. 성향이 달라요.
어,
그래서 개개인의 고유한 성격은 있어요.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이 개개인이 고유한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를 해주면 좋겠죠.
어, 네.
그래서 뭐 숫자 간의 궁합도 있습니다.
아,
이것도 뭐 자세히 들어가면 굉장히 공부가 넓어져요.
그쵸. 일단은 1부터 9까지 그 다 다른 성향을 일단 선생님 알고 계시는 거니까.
네. 네네.
어,
그래서 이 1에서 9까지는 기본적인 틀이 있어요.
네.
우리가 MBTI에서 뭐 나오듯이 우리가 거기 뭐 이런 성향은 이렇다 이렇게 나오듯이 1에서 9까지 가진 고유의 성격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 고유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숫자 1.
음, 음,
숫자 1 같은 경우에는 재능이나 운이 좀 강한 편입니다.
음,
뭐든지 1번이잖아요.
네.
넘버 원이잖아요. 그래서 머리 회전율도 굉장히 빠릅니다.
음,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떤 일을 결정을 지어야 되는 순간 굉장히 빨리 그걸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기세가 좋은 편이에요.
네. 음,
그래서 조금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강해요.
음,
내 거로 하겠다. 자의식이 좀 강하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의식이 강하다.
네.
1번. 네.
1번 같은 경우에 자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네. 그럼 2번.
2번 같은 경우에는 my pace형. 조금 내 마음대로, 내 내적인 형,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고 싶어하는 유형입니다.
음, 네.
그래서 조금 이기적이겠죠.
약간, 그렇죠. 약간 본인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네, 좀 이기적인 면이 있어요.
네.
근데 이런 사람은 조금 물을 가까이 하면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느낍니다.
물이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물이 흐르는 장소가 좋습니다.
음. 아.
그러면 심신의 안정이 돼요.
음.
머리도 좋아요, 이런 사람들. 그 대신 성격이 너무 급합니다.
음.
근데 조금 안 좋은 게 있다면 금전의 운은 조금 약해요.
2번이요.
네.
아, 그럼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안 좋아하실 만한, 네.
<laughs> 근데 이런 분이 금전의 운이 약하다 해서 내가 재운이 아예 없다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거는 깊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운에 따라서도 다른 것이고, 금전의 운은 약하지만 이런 분들은 굉장히 상상력이 좋습니다.
네. 그쵸. 네. 상상력.
예, 굉장히 조금 여성스러운 면도 강해요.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눈치도 빠르고 이해관계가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하지만 개인주의적이다.
조금 내 위주니까.
네.
<laughs> 내 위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3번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음. 음.
조금 스트레스가 조금 강한데 또 엄마의 영향을 또 많이 받는 편이에요.
음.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모성애적인 부분이 강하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조금 오지랖이 넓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의 유형이 좀 남 챙겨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음.
그리고 내가 남한테 상처 주는 거 싫어하고 상처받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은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남을 조금 위하는 마음은 많다.
네.
그래서 오지랖이 넓겠죠.
음. 음.
그런 부분의 특징이 좀 있다.
네.
그 다음에 숫자 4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리더십이 강합니다.
음.
리더십이 강하니까 조금 뭐 쿨하다? 우리 흔히 말해 요즘 말해서 뭐 쿨한 성격, 가고 좀 성실, 좀 이상이 높다.
쿨하다. 네. 음. 음.
생각하는 방향에 어떤 자기의 꿈이 조금 높다.
네.
책임감이 좀 강하다. 그래서 리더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명예의 추구, 어떤 뭐 금전적인 실리보다는 나의 어떤 명예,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좀 중요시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네.
그러면 이제 숫자 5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정성을 기한다. 위험한 거 싫어요. 조금 평화적인 어떤 나의 어떤 안정적인 면을 굉장히 중요시 좀 하는 편입니다.
아. 약간 공무원 사주 약간 이런 건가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사주라고 하기는 힘들어요.
아, 그것도 다른가요?
네, 달라요.
어.
안정성을 추구한다는 거는 내가 위험에 노출되는 거를 싫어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보수적인 면. 새로운 걸 나가는 걸 싫어하니까 조금 보수적이다라고 보면 되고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아. 네. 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뭐냐면 조금 내 마음에 어떤 보수적인 영향 이런 걸 가지고 있고 전통적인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정작 자기 일은 해결을 좀 잘 못해요.
네. 네. 음.
<laughs>
어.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일을 벌리지는 않아요. 일 벌리면 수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습을 못해서 그냥 아예 일을 벌리지도 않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체계로 가고 싶어 해요.
음. 막 큰 모험을 싫어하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좀, 흔히 말해가지고 우리 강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음.
남한테 어떻게 뭐 지식을 전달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데 내가 뭔가 사업을 크게 해나간다, 투자를 해나간다 이런 부분은 조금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걸 추구를 하신다.
음. 네.
그래 보면 되고, 숫자 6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팔방미인형. 뭐 나쁘게 말하면 좀 나댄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나댄다. 나댄다. 네.
팔방미인형은 좀 좋아요. 여러 가지 면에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좀 남 어떤 인간관계적인 면 이런 분이 사랑을 하면 굉장히 그 사랑에 목을 매는 스타일.
음. 음. 아.
근데 조금 우유부단하죠.
그쵸.
아무래도 팔방미인형은 조금의 그런 우유부단함은 따라다녀요.
네. 음.
그런 부분. 그리고 이런 분들이 팔방미인형이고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의 세력을 어떻게 확장을 하는 그런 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팔방미인이다 보니 왕자병, 공주병이 조금 있습니다.
네. 왕자병 공주병. 네.
조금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잘났다는 걸 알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내가 이쁘고 내가 잘났기 때문에.
음.
그래서 왕자병, 공주병이 좀 있다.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숫자 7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을 가진다. 파워풀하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조금 섬세합니다.
음.
섬세하고, 이 자기가 이렇게 외적으로 보이는 거는 굉장히 강한 면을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상처를 많이 받는 스타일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걸 외유내강이 아니라 이 사람은 외강내유라고 <laughs> 봐야 되나? 조금?
의외로 상처도 잘 받고.
네. 굉장히 자립심이 강하거든요. 자립심이 강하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주위에서 받는 상처를 속으로 감내하는 부분이 많다라고도 봐야 될 거예요.
음.
그리고 굉장히 조금 영감이 뛰어나다.
아, 네.
우리가 흔히 말해가지고 반짝 뭔가 하는 느낌, 감 이런 게 좀 뛰어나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조금 예민하겠죠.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조금 이상적인 어떤 무언가를 꿈꾼다?
네. 음,
조금 지금 현실보다는 뭐 좀 나은 어떤 그런 부분을 꿈꾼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숫자 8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고집이 굉장히 좀 강하다.
네.
고집.
황소고집.
<laughs> 그리고 어떤 금전 운도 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있어요.
네. 음,
근데 다만 이런 사람들이 뭐가 문제냐면 나를 무시한다 하면 굉장히 극단적인 걸로 치닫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의 어떤 자존감, 뭐 무시당한다?
음,
그런 부분을 굉장히 용서하지를 않아요.
음.
그래서 조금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와락올로는 그걸 뭐라 그러지?
약간 다혈질?
<laughs> 조금 그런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 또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말 자체도 좀 강하기 때문에 오해를 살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결단력도 있고 또 욕망도 굉장히 강한 스타일.
음.
그래서 좀 이런 사람들이 아까 말한 어떤 공무원이라기보다는 약간 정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 그런 분들을 좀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숫자 이제 마지막 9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9번은 많은 것을 좀 내포를 하고 있어요.
9번.
조금 여러 가지 어떤 성격들이 복합되어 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조금 나만의 외로움을 즐긴다. 좀 센치해진다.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자기중심적이에요.
음,
자기중심적이고 조금 논리적이고, 그러니까 조금 쉽게 다가가기는 힘든 스타일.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사람이 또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음.
그리고 굉장히 창의적입니다.
그건 좋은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모든 성격이 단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쵸.
그러면 이 1번에서 이렇게 9번의 성격의 기본적인 성격을 알면 저 사람이 이런 성격이고 내 성격은 이랬을 때 이게 잘 맞나 안 맞나 유추해 볼 수는 있겠죠.
음, 음. 아,
뜬금없이 뭐 저 사람의 행동에 의문이 생겼을 때 저 사람은 아, 기본적인 성향이 저런 게 있으니 그렇구나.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신 건데 이게 또 본인의 생일이랑 또 연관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쉽잖아요.
네.
더하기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다 이렇게 본인의 이런 성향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 좀 이해가 안 갈 때,
그쵸. 한 번씩 해보면은 아, 그래서 그런가?
네. 아, 예를 들어서 저 사람 고집이 너무 센데 진짜 이렇게 해보니까 고집이 센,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있어요. 오, 했는데 뭐 숫자 몇 번이야. 그렇구나. 그러면 이 숫자도 궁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 궁합을 말하자면 굉장히 좀 뭐가 복잡해져요. 뭐 도표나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이게 탁 들어가면 이제 그 찾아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좀 예전에 많이 좀 유행했던 그런 어떤 기본적인 성향이에요.
그쵸. 음. 아. 음.
우리 지금 뭐 성격 유형 알아보듯이 한때 굉장히 유행을 탔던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네. 그쵸. 음.
그걸 아시면 되고, 이게 맹목적이지 믿지는 마시고 뭐든지 궁금한 거는 정말 그간 거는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
네. 네. 자세히 분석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아시고 한번 재미삼아 투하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아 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아닌 부분도 있을 것이고, 여기 너무 목숨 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예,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